안녕하세요. 오늘은 뇌졸중으로 인해서 편마비가 오신 분들의 상지재활을 위하여 운동을 준비해봤어요. 자, 일단 대부분 마비가 오신 분들은 이렇게 이완이 되신 분들도 있으시고 경직이 자꾸 일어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오늘 이렇게 경직이 자꾸 일어나서 오그라드는 팔을 피기 위한 운동을 준비했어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가 오늘 하는 운동은 내가 어느 정도 팔을 반대쪽 손으로 밀었을 때 조금씩 펴지시는 분들을 위한 운동이에요. 아무리 내가 세게 밀어도 팔이 펴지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좀 더 하고 나서 진행을 해주세요. 자, 처음에 손가락과 팔꿈치가 전부 다 말려 들어가 계시죠? 이런 경우 이 반대쪽 손을 사용해서 손바닥 안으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을 수 있게. 그 상태로 천천히 손목을 뒤로 밀어주세요. 자, 그 상태로 팔꿈치 부분도 천천히 펴주세요. 바로 펴주시지 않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안으로 말았다가 펴고, 말았다가 펴고, 말았다가 펴고, 말았다가 펴고. 자, 끝까지 다 펴지지 않더라도 이 정도로만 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이 구부러진 손가락 끝을 반대손으로 천천히 천천히 펴주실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손가락 끝을 계속 잡아주고요. 아마 계속 말려 들어가려고 할 거예요. 잡아주시고요. 자, 이 상태로 이 손을 벽에 붙여줍니다. 손 바닥 부분이 아마 벽에서 뜰 확률이 커요. 자, 그대로 돌릴 거예요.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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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손가락이 아래에서 위쪽을 볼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아마 계속 오그라들 확률이 클 텐데 천천히 손가락 끝을 잡고 위도 위로 위로 이동시켜주세요. 자, 아마 지금 이런 동작이 될 거예요. 강직이 심하신 분들은 이 동작하는 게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한번 여기까지 만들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천천히 여기 손가락 끝을 잡아주고요. 팔꿈치가 아마 구부러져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손바닥 아래쪽 이 부분에 꾹 누른다 생각하고 피려고 한번 벽을 밀어줄게요. 자, 이때 주의할 건 내가 몸을 들면서 여기가 뜨는 게 아니에요. 여기 계속 눌러주면서 이 팔꿈치를 펴내려고 쭉 밀어볼게요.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답답해서 자꾸 몸이 뒤로 가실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계속적으로 이 손바닥 이 아래 부분, 여기로 벽을 밀어내려고 앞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내 몸이 밀리는 게 아니고 내가 벽을 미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팔 뒤쪽에 세 갈래근의 힘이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흔히 이두박근, 삼두박근이라 하죠. 거기서 삼두근인 여기 팔 뒤쪽에 세 갈래근, 팔을 피는 애들을 자극시켜주기 위해서 벽을 미는 동작을 해주실 거예요. 그럼 안녕!